안녕하세요. 이윤호입니다. 저는 이문회우라는 인문협동조합에서 아카데미 원장을 맡고 있고요. 다양한 분야의 인문학 이야기들을 강의로 기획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5번째 강의인데요. 동양철학 혹은 동양사상의 첫 장들을 가지고 이제 쭉 얘기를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맹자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맹자는 참 재밌는 사람이죠. 어찌 보면 이제 정말 우리식으로 보면 싸가지가 없는 사람입니다. 심지어는 제자들조차도 이제 맹자한테, 하이, 선생님 맨날 왜 이렇게 싸우기만 하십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내가 싸우고 싶어서 싸우냐. 정말 한쪽에는 묵적에게 가고 사람들은 한쪽은 양주에게 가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사이비들을 놓고 어떻게 안 싸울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또 제자들이 계속 그 맹자한테는 시비를 겁니다. 스승님이 그렇게 잘났다고 하는데 뭐가 잘났습니까? 뭐 다른 게 뭐가 있습니까? 뭐 이런 걸 물어보죠. 일단 너희가 내가 얘기한 대로 알겠냐? 너희 호연지기라고 하냐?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이 맹자는 진짜 싸가지 없기로도 유명하지만 그 싸가지라고 하는 게 다른 관점에서 보면요, 뭐라고 할까요? 그런 어떤 대중의 이목 혹은 예의 바름, 감정노동 이런 거로부터 진짜 자유로웠던 사람이죠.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첫 장부터 그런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첫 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면요. 첫 장이 이제 양혜왕 장구 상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첫 장이 이제 양혜왕을 만나는 이야기로부터 시작하고 있죠. 양혜왕이라고 하는 건 양나라 혜왕이죠. 원래는 위나라고요. 그게 이제 이름을 양나라로 바꿔서 양혜왕이라고 하는데, 양나라가 그 당시에 이제 온갖 전국시대니까 온갖 이제 대국들이 이르자면 천승의 나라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제나라, 진나라 뭐 이런 나라들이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양나라도 그렇습니다. 양나라도 되게 큰 나라였고 천승, 가마라고 할까요? 마차? 예, 마차가 천대가 있는 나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양혜왕이 이제 맹자가 온다는 얘기를 듣고, 맹자는 늘 이렇게 잘난 척하고 다녀요. 잘난 척하고 다닐 뿐만 아니라 우리로 보면 이제 폼을 엄청 잡고 다니죠. 그래서 제자들을 쫙 300명을 거느리고 다닙니다. 그랬더니 양나라 혜왕이 이제 그 300명에게 모두에게 월급을 줍니다. 노급을 주고 300명에게 다 지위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내가 이쯤 해줬으면 맹자가 뭘 해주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맹자에게 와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아, 선생께서 이렇게 불월천리를 달려와서 왔으니 우리나라에 무슨 도움을 주시려고 합니까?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맹자가 얘기하는 말이 아주 싸가지 없는 걸로 유명한데요. 이제 잠깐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맹자께서 대답하셨다. 왕께서 하필 이익을 말씀하십니까? 또한 인과 의가 있을 뿐입니다. 이게 아주 유명한 하필완리라고 하는 거죠. 왕께서 하필, 왈, 말합니까? 무엇을? 이익을. 하필완리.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죠. 여규, 인이, 이이, 의. 오직 인과 의만 있을 뿐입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즉, 이게 뭐냐면 그 양회양이 300명의 사람들의 월급을 다 주고 취직을 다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 내가 이렇게 너한테 많이 했는데 너는 나한테 이제 뭐 해줄래? 이러고 묻는 거예요. 그때 맹자가 정말 싸가지 없이 왕을 딱 째려보면서 하는 말이 아이고 한심하다 이런 거예요. 아니 어찌 이익을 얘기하냐. 오로지 왕이라는 게 뭐 하는 건지 아니? 이런 거예요. 왕은 인과 의만 얘기하는 거야. 이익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만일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죠. 왕이 어떻게 나의 나라를 이롭게 할까 말하면 대부는 어떻게 나의 가문을 이롭게 할까 물었고 선비와 서인들은 어떻게 하면 나를 이롭게 할까 할 것이니 이와 아래가 일제히 이익을 취하면 나래가 위태롭습니다. 이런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 당신이 나한테 당신의 나라에 어떤 이익을 주려고 내가 왔냐라고 물어보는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은 왕이지 않습니까? 만일 당신이 당신 나라의 이익을 얘기하는 순간 당신의 부하인 대부들은 대부의 가문의 이익을 얘기할 것이고, 그리고 신하들은 신하의 이익을 얘기할 것이고, 백성은 백성의 이익을 얘기할 것입니다. 그러고도 어떻게 나라가 위태롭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신은 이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의로움과 어짐을 얘기해야 됩니다. 당신은 왕이지 않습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만승의 나라. 만승의 나라 왕이죠. 만승의 나라에서 그 임금을 죽이는 자는 반드시 천승의 가문이며, 뭐냐, 왕을 반란을 일으키는 자는 역사적으로 잘 봐라. 내가 믿었던 그 대부 집안에서 반란을 일으킨다. 그리고 천승의 나라에서 그 임금을 죽이는 자는 반드시 백승의 가문의 사람이다. 그 신하들이 반란을 일으킨다. 그 이유는 뭐냐? 각자가 이익을 다투기 때문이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왕은 이익을 다투면 안 된다. 그러면서 얘기하죠. 만에서 천을 취하고 천에서 백을 취하는 것이 많지 않다고 이를 수 없습니다. 만일 의로움을 뒤로하고 이익을 앞으로 하면 빼앗지 않으면 만족하지 않을 것입니다. 서로 그 이익을 가지고 다투게 된다는 거예요. 만승과 천승이 서로가 다투게 되는 순간 그것이 위태롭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질면서 그 어버이를 버리는 자가 없으며, 어질면서도 어버이를 버리는 자가 없고 의로우면서도 주군을 뒤로 하는 자가 없다. 왕께서는 또한 인과 의만 말씀하실 뿐이온데 하필이면 이익을 말씀하십니까? 이게 이제 첫 번째 얘기예요. 뭐냐면 결국 만승의 왕을 뒤에서 배반하고 뒤에서 치는 자는 당신의 대부들이고, 대부의 뒤에서 치는 자는 대부의 가신들이다. 그래 보면 그 이유는 간단하다. 이익을 다투기 때문이다. 이익을 다투는 순간 그들은 싸우게 된다. 그런데 인과 의를 가지고 있다면 인을 가지고 있는데 어버이를 버리는 자가 없고 의를 가지고 있는데 주군을 버리는 자가 없다. 그래서 오직 왕은 인과 의를 통해서만 그 의미를 얘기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이게 맹자의 모든 생각의 핵심은 첫 장에서 나오는 이 문제죠. 하필완리. 어찌 이익을 얘기하십니까? 이게 계속 이제 뭐 제선왕을 만나던 누구를 만나던 이 얘기들을 가지고 쭉 얘기를 풀어가고 있는 거죠. 오로지 인과 의를 얘기해야 된다. 그래서 인의의 정치라고 얘기하는 거죠. 물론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제 뭐 논리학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맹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 세상이 왜 어지럽냐. 그 이유는 이익을 다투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재밌는 게 있어요. 뭐냐면 묵자라고 하는 사상이 있는데요. 이 묵자는 이제 맹자가 정말 막 경멸했던 사상이기도 하는데 이 경멸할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이 좀 들게 되는데, 묵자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면서 어떤 점에서 묵자를 비판하고 있는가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묵자는 사실 묵이라고 하는 말은 먹줄 같은 의미예요. 그러니까 약간 죄인들이기도 하고 일설에 의하면 그 먹줄을 치는 기술자 집단이라는 얘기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엄청난 집단인데요. 이 집단은 우리가 무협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검은 옷 입고 뭐라고 할까요? 평화를 위해서 싸우는 그런 정의로운 군대, 용병들, 이 사람들이 이제 묵자 집단이에요. 이 묵자 집단의 이미지가 되게 재밌는데요.
전쟁을 반대하고 허례허식을 배격하고 근로와 겸용을 주장하는 하층민 집단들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묵자의 이미지는 그런 거예요. 맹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묵자는 보편적 사랑을 주장하여 정수리에서 무릎까지 다 닳아 없어진다 하더라도 천하를 이롭게 하는 일이라면 행동에 옮기는 사람들이다. 불에 뛰어드는 엄청난 사람들이에요. 이 묵자 집단은. 그리고 장자는 그런 얘기를 하죠. 묵적과 금고래의 생각은 옳은지 모르지만 그들의 행동은 옳지 못하다. 후세의 묵가들도 반드시 스스로 괴롭힘으로써 넓적다리에 살이 없고 정갱이에 털이 없도록 만들어주고 있을 따름이다. 예, 장자는 묵적과 금고래가 묵자 집단이 잘못됐다. 이유는 뭐냐면 너무 스스로를 희생해서 후세 사람들이 옳은 일을 하지 못하게 한다. 옳은 일을 하려 그러면 묵자를 떠올려서 옳은 일 한다는 건 저런 희생이 있어야 돼 라고 해서 안 하게 되니까 그런 점에서 정말 나쁜 놈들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역설적이죠. 묵자에 대해서 최대한 존경을 하고 있었어요. 이들도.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것은 천하를 어지럽히기는 하여도 다스려지게 할 수 없는 것이다. 비록 그렇기는 하지만 묵자는 진실로 천하를 사랑하였다. 올바른 도를 구하여 얻지 못한다면 비록 몸이 깡마르게 되는 한이 있더라도 그만두지 않을 사람이었으니 제사임에 틀림없다. 이런 얘기를 장자가 합니다. 맹자도 이 묵자에 대해서 막 화가 너무너무 나지만 인정해요. 정말 세상을 위해서 모든 걸. 그래서 이 묵자 집단이 주장했던 게 이제 겸애와 교리예요. 뭐냐면 겸애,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 이 공자의 생각은 별애잖아요. 가족부터 사랑하는 게 별애라면 묵자는 모두가 똑같이 사랑해야 된다. 그 기독교하고 좀 비슷한 구석이 있죠. 그리고 적을 보기에 원수를 보기에 내 몸같이 해라. 이런 얘기를 실제로 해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근데 그리고 또 하나 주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교리예요. 서로 상호 간의 이익을 함께, 큰 이익을 함께 가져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묵돌부득검이라는 말이 있는데 <laughs> 묵자의 집은 아궁이에 불을 지핀 적이 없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가난했기 때문에 굴뚝에 검댕이가 없었다는 거예요. 음식을 만들어 먹어본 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묵자가 이상형으로 하고 있었던 게 하나라의 우임금 같은 경우인데 뭐냐면 평등사회를 얘기하는 거죠. 그런 어떤 계급사회가 아니라 계급이 없는 사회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묵자는 뭐라고 할까요? 그런 실천궁행을 하는데 목숨을 버리면서 실천궁행을 해요. 예를 들면 몇 가지 예가 있는데 묵자가 거자인 이제 맹승, 거기에는 이제 대장이 거자인데요. 맹승이 이제 초나라의 양성군이라고 하는 사람과 친하게 됩니다. 그래서 양성군이 이제 성을 맡기면서 돌을 반으로 딱 쪼개가지고 이제 반반씩 신의를 하잖아요. 근데 양성군이 이제 초나라에 들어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역사적인 어떤 사건에 휘말려 들어요. 그래서 쿠데타 하는 사람으로 몰려요. 그리고 이제 양성군이 도망갑니다. 그랬더니만 양성군의 그 성을 접수하기 위해서 초나라의 엄청난 군대가 몰려와요. 그런데 180명의 묵자 집단이 그 성을 지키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만 제자가 얘기를 합니다. 아, 스승님, 이거 개죽음입니다. 왜 우리가 이걸 죽어야 합니까? 그리고 묵자 집단 이제 사라집니다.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어떻게 묵자 집단의 명백을 유지하려고 합니까? 그래서 도망갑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만 이제 그 맹승이라는 거자가 아니다. 나는 만일 우리가 지금 도망간다면 앞으로 의로인을 하려고 할 때 아무도 묵자 집단을 찾지 않을 것이고 아무도 스승을 찾을 때 묵자 집단을 찾지 않을 것이다. 양성군과 우리는 스승과 제자이기도 하고 양성군과 우리는 신하와 군주이기도 하며 우리는 친구이다. 그것을 배반하고 도망갔다는 순간 그것은 앞으로 후세 사람들에게 묵자 집단은 더 이상 의미 없는 집단이 될 것이다. 너가 묵자 집단이 없어질 거라고 걱정하는지 모르지만 나는 이미 그것을 대비해 두었다. 그래서 전향자에게 나는 그것을 이제 거자의 자리를 넘겨주려고 한다. 그러면 묵자 집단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는 신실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딱 합니다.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하던 부하가 만일 스승의 뜻이 그러하다면 제가 그거를 인도합니다. 그러고 딱 자살을 해요. 스스로 목을 베서. 그러고 나니까 이제 모두가 자결을 해요. 183명인가가 자결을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명의 사람들에게 자결하기 전에 이제 얘기를 합니다. 가서 전향자에게 내 뜻을 알려라. 당신이 이제부터 거자니까 묵자를 부활시켜라 라고 얘기를 하라고 알립니다. 그리고 이제 모두가 자결을 쫙 합니다. 스승을 따라서. 그러고 두 명이 가요. 두 명이 가는데 그 사실을 알리니까 그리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랬더니만 재미있는 게 그 다음 사건인데, 아니 어디 가냐? 아, 저는 가서 죽으러 갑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아니 왜 죽으러 가냐? 내가 이제부터 거자다. 내 명령을 들어라. 그랬더니만 아닙니다. 저는 이미 그 전 거자의 명령을 듣고 여기 왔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가서 죽어야 합니다. 이러고 가가지고 죽어요, 두 명이. 그러고 나니까 근데 더 웃겼던 거, 그 이제 명단이 있어요. 그 첩이라고 하죠. 그 첩에 그 두 명이 제명당해요. 거자의 명령을 듣지 않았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이 묵자 집단이라고 하는 건 엄청난 의리의 집단이고 정의의 집단이고 그리고 평화 위한 용명대예요. 그래서 항상 약자를 위해서 싸워줬던. 그래서 이 사건들이 되게 많은데요. 약자를 지키기 위한 그 싸움을 말리기 위해서 정말 왕들을 찾아다니면서 막 얘기를 해요. 그런 점에서 대단한 집단이죠. 그래서 어찌 보면 제자백가에서 유일하게 하층민의 관점에서 서 있었던 사람이 묵자 집단입니다. 그런데 이 묵자 집단에 대해서 어떤 사건이 있어요. 물론 맹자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긴 하지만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게 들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무슨 얘기를 하냐면
안녕하세요. 오창익입니다. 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100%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1999년 창립 이래 한눈 팔지 않고 오로지 인권운동에만 매진해왔습니다. 인권연대 회원으로 참여해주세요. 인권연대 회원이 늘어나면 그만큼 인권연대의 활동도 풍부해지고 활발해집니다. 인권연대 회원가입은 인권연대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 맹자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송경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송경이 초나라로 가는 길에 이제 맹자를 석구에서 만나요. 그래서 이제 맹자가 그 송경에게 물어봅니다. 어디 갑니까? 그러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이제 송경이 얘기합니다. 진나라와 초나라가 전쟁을 구상 중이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내 장차 초나라 왕을 만나서 전쟁이라는 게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라고 설득할 것입니다. 그래서 초나라 왕이 기뻐하고 그 말을 듣지 않으면 내가 다시 진나라 왕한테 가서 설득하려고 합니다. 그때 맹자가 있다가 얘기하는 거죠. 혹시 초나라 왕이나 진나라 왕을 압니까? 모르는데요. 이런 거예요. 무조건 뛰어가는 거예요. 가가지고 말리는 거죠. 그랬더니만 그래요. 그건 다 자세한 내용을 내가 묻는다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들을 설득하려고 합니까? 이런 걸 물어봐요. 그랬더니 송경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전쟁이 모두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가지고 설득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요, 맹자가 그 다음에 이제 얘기해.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얘기하는 게 있죠.
선생의 뜻이 큽니다만 선생의 호소는 아니 됩니다. 왜냐하면 선생이 이익으로서 진나라 초나라 왕을 설득하고 진나라 초나라 왕이 이익 때문에 기뻐하며 상군의 군사를 그친다고 합시다. 그러면 상군의 사졸들은 전쟁이 그침을 즐거워하며 모두 이익 때문에 기뻐할 것입니다. 신하된 자들이 이익을 따져서 자기 군주를 섬기고 자식된 자들이 이익을 따져서 자기 부모를 모시고 동생된 자들이 이익을 따져서 자기 형을 받든다고 합시다. 이는 군신 부자 형제가 끝내 인의를 저버리고 이익을 따져서 서로 만난다는 것인데 이러고도 망하지 않는 경우는 아직 없습니다. 선생이 인의로서 진나라와 초나라 왕을 설득하고 진나라와 초나라 왕이 인의 때문에 기뻐하여 상군의 군사를 그친다고 합시다. 그러면 상군의 사졸들은 전쟁이 그침을 즐거워하며 모두 인의 때문에 기뻐할 것입니다. 이게 이제 맹자가 그 묵자에게 비판하려고 했던 핵심적인 문제예요. 뭐냐면 묵자, 그래, 너 정말 위대하다는 거 잘 알아. 그리고 너 목숨을 다 걸고 하는 거 알아. 하지만 분명하게 한 가지는 지적하자. 너가 그렇게 하는 것의 핵심은 이익의 문제다. 그러나 이익 때문에 무엇인가를 하고 혹은 이익 때문에 무엇인가를 하지 않는다고 할 때 그 이익 때문에 하고 안 하고가 결정되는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해야 된다. 그 순간 그것은 인과 의로움이 아니라 어진과 의로움이 아니라 이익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익의 문제로 다투게 되고 이익의 문제로 존재한다면 그 나라는 필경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제 묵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맹자가 이제 뭐 싸가지도 없고 제가 보기에는 뭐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맹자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바, 그것이 이제 결국 그런 교리라고 하는 어떤 이익을 중심으로 바라보는 태도. 묵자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이제 핵심이 겸애와 교리인데, 이 겸애와 교리가 얼마나 위험한 것이고, 이 겸애와 교리가 결국은 각 나라를 위험의 도탄에 빠뜨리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맹자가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맹자가 이제 이 묵자 집단들을 만나서 끊임없이 설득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너 이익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익 때문에 설득하려고 하는 거고 이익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냐. 그것은 정말로 위험하다. 그래서 인과 의에 대한 문제여야 한다. 이게 이제 재밌는 게 그 묵자가 초나라 왕이 이제 어디죠? 송나라를 그 싸움을 하려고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7일 낮 7일 밤을 달려서 초나라 왕을 만나 가게 돼요. 가는데 그것을 주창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공수반이라고 하는 그 당시에 보면 과학자죠. 엄청난 과학자가 무엇을 만드냐면 그 성보다 높이 쌓아서 성을 공격할 수 있는 그 대를 만들어요. 그 대를 만들어서 그걸 초나라 왕에게 바칩니다. 그래서 초나라 왕이 너무 기뻐하면서 그걸 가지고 실험을 하느냐고 한 나라를 희생시켜서 전쟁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수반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이제 저걸 만드니까 그걸 이제 달려가서 말립니다. 말리면서 이제 하는데 공수반한테 설득을 합니다. 전쟁을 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전쟁을 하면 여름철과 겨울철에는 전쟁을 할 수가 없고 봄철이나 가을철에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건 농사에도 방해가 되고 사람들이 더 이상 농사를 짓지 못하기 때문에 백성들의 삶을 문제가 된 거다. 그리고 양쪽 나라가 다 그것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것을 막 설득해요. 그랬더니만 이미 공수반이 얘기하는 거죠. 이미 늦었다. 이미 왕이 그 대를 보면서 너무 기뻐하면서 전쟁을 하려고 한다. 그랬더니만 이 그 묵자가 이제 나한테 왕을 만나게 해줘라. 그래서 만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왕을 다시 설득해요. 그래서 아야, 그게 무슨 소리냐. 이걸 만들어서 이걸 가지고 한번 실험해 보려고 한다. 그런데 네가 왜 그걸 무슨 명분으로 막냐. 이런 얘기를 해줘. 그랬더니만 이제 자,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서 이제 공수반한테 얘기를 해요. 자, 허리띠를 쫙 풀러서 성을 만들고 거기에 이제 그 주머니에서 그 뭐라 그러나요? 조그만 이제 그 어떤 샘플들을 쫙 꺼내요. 그래서 당신도 이제 공격하시죠. 그래서 공격을 하게 해요. 그리고 그걸 방어를 계속해요. 세 번 공격을 공수반이 하는데 세 번 방어를 다 해요. 그러면서 졌습니다. 이렇게 돼요. 자, 당신들 공격해도 이기지 못합니다. 그러면 전쟁을 그치시죠. 그런데 이제 공수반이 그때 그런 얘기를 하죠. 싸움을 이기는 방법을 하나 알고 있는데 제가 차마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묵자가 뭐라 그러냐면 나도 그 방법이 당신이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의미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초나라 왕이 그걸 듣고 있다가 아니 이것들이 무슨 얘기야 이런 거예요. 아니 뭘 얘기하길래 너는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는데 얘기할 수 없다고 하고 너는 뭐길래 그 방법은 의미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합니까? 그랬더니만 이제 묵자가 얘기하는 거죠. 공수반은 지금 이기는 방법 유일하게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그건 뭐냐면 이 자리에서 저를 죽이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제가 방어를 할 수 없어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지만 전들 그걸 생각 안 했겠습니까? 저는 이미 제 제자였던 금고래를 시켜서 철통 같은 방어를 하게 했고, 그리고 내가 나타나지 않으면 그 방법대로 시행하라고 다 얘기를 일러두었습니다. 그러니 가을에 그 농사를 져야 할 때 전쟁을 해야 되는 이것을 우리는 막아야 합니다. 그거는 당신 나라에도 이익이 안 되고 송나라에도 이익이 안 됩니다. 그 얘기를 듣고 이제 초나라가 전쟁을 끝이게 돼요. 이게 이제 그 묵자들이 생각하는 어떤 방법인 거죠. 이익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그 이익, 큰 이익을 가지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데, 물론 거기에는 약간의 오해가 있지만 맹자는 그 이익이라는 것에 주목하고 있는 거죠. 이익을 가지고 자꾸 얘기를 하는 순간 신하들은 신하의 이익을 가지고 얘기할 거고 왕은 왕의 이익을 가지고 얘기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왜 도를 얘기하냐 하면 바로 이 이익의 문제가 아니라 인과 의의 문제가 이 문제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맹자를 읽을 때 저는 그 하필완리라고 하는 관점에서 맹자가 갖고 있는 호연지기가 어떤 것이었는가. 꾸준히 그 세상과 자신의 가치, 올바름이 쌓여서 한 번에 한 번의 의로움이 아니라 그것이 쌓여서 꽉꽉 뭉쳐있는 그 기운, 이것이 무엇인지를 가지고 한번 읽어본다면 맹자는 정말 재미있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공자와 달리 공자는 이제 아포리즘 같은 거죠, 논어는. 그런데 맹자는 이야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사건들이고 정말 재밌는 이야기도 많고요. 재밌는 비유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맹자의 이 싸가지 없음이 얼마나 당당함인가, 이것도 배울 수 있다는 점이 들어서요. 맹자를 한번 그런 관점에서 한번 읽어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이제 첫 장 하필완리라고 하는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장발장은행의 대표를 맡고 있는 홍세화입니다. 200만원, 300만원 벌금을 내지 못해 감옥에 갇히는 분이 매년 4만 명이 넘습니다. 장발장은행은 이분들에게 무이자 무담보로 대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장발장은행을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로 모든 게 엉망으로 치닫는 듯한 세상입니다마는 스스로 아름다워지는 데에 겸연쩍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